반갑습니다. 대성마이맥 이형수입니다. 자, 우리 이번 시간 final N제 OT 한번 진행하겠습니다. 우리 Q&A 보게 되면 이거 언제 출시하냐, 정말 출시하는 게 맞냐 라는 질문도 참 올라오고 했는데요. 자, 8월 달에 한번 출시를 할까 고민도 했지만은 원래 취지를 살려서 9월 달에 자, 모평이 끝나면 모평이 끝나고 모의고사와 같이 출시를 좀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N제를 좀 한 거는요. 자, 우리 지금 뭐 이까지 왔는데 자연현상, 사회문화현상, 개인과 사회관계 이런 쉬운 문제들을 10문제, 20문제씩 풀 이유는 저는 솔직히 없다고 봐요. 기출문제 가지고 또는 내가 풀었던 문제 가지고 복습을 통해서 충분히 해결될 수 있는 부분들은 굳이 내가 N제에다가 할 필요가 있을까? 자, 그러면 모의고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딱 20문제 연습을 하는 건데, 내가 틀린 문제가 만약에 사회보장제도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에 대해서 내가 추가적인 연습을 할 수 있는 도구가 거의 없어요. 왜? 그냥 모의고사는 그 문제 하나니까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요. 자, 우리가 해야 되는 부분들 또는 꼭 풀어야 되는 문제들 또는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는 단원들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연습을 하기 위해서 모의고사하고 시너지 효과를 좀 내기 위해서 자, final N제를 모의고사와 같이 패키지로 좀 판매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조금 늦었지만은 지금부터 한다고 하더라도 엄청나게 많은 도움을 분명히 받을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개념 및 조건 제시 문제는 54문제, 그리고 자료 분석 문제를 50문제로 좀 실었습니다. 문제를 작년하고 똑같이 썼느냐? 거의 없다고 보셔도 좋고요. 정말로 많이 바꿨습니다. 지금 현재 문제 트렌드에 맞게끔 또는 조금 어렵지만은 학생들이 뭔가 내용을 정리를 하고 이 문제를 풀 때 내가 어떤 행동이라든가 어떤 사고 방식을 가져야 되는지를 정리할 수 있는 문제들만 만들었습니다. 그렇죠? 제가 어디서 가지고 오거나 뺏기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. 엄청나게 열심히 만든 문제고, 자, 제가 시험에서 이런 부분들을 꼭 알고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포인트를 잡아서 만든 문제다 보니까 문제 개수 자체가 조금 아쉬울 수가 있겠지만은 쉬운 문제들은 좀 많이 뺐어요. 굳이 이런 문제까지 라고 하는 부분들은 좀 빼고 진행을 할 겁니다. 자, 보다시피 1등급을 결정짓는 문제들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, 9월 5일에 시작할 건데요. 제가 모든 문항에 대한 촬영보다는 일단 도표 문제에 대한 촬영을 집중적으로 좀 할 거고, 앞에 있는 개념에 대한 문제는 필요한 문제들에 대해서 선별적인 촬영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뭐 현장에서도 진행이 되고 있지만은 스튜디오에서 좀 밀도 있게 촬영을 좀 진행을 하도록 하고, 자, 강좌 특징은 조건 제시라든가 자료 분석의 다양한 유형을 좀 볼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뭐 점수라든가 카드라든가 또는 옳은 것의 개수라든가 등등의 문제가 있겠지만 이런 것들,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제시문 분석에 대한 내용까지도 같이 좀 할 거고요.
자, 우리가 이러면 이럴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보다는 이런 문제 풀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에 대한, 그래서 정말 시험장에서 필요한 내용들에 대한 내용을 좀 정리를 하기 시작할 겁니다. 자, 물론 선지를 정리하는 과정 속에서는 내가 알고 있는 개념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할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들을 좀 정리를 하게 될 거고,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모의고사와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좀 이야기했고요. 이제는 간결하게 내가 선지를 찾거나 판단할 수 있는 게 필요합니다. 이게 이러면 이렇게도 되지 않을까? 이게 혹시나 이런 개념일까가 아니고 이러니까 얘는 이런 거야 라고 좀 더 간결하게 내용을 정리를 하기 위해서, 자, 불필요한 부분들은 과감하게 없애는 이런 과정들도 분명히 경험하게 될 겁니다. 자, 활용 방법은요. 자, 100문제니까요. 100문제 조금 넘게 나와 있는 거니까 뭐 10문제씩 풀어도 10일 만에, 맞죠? 또 마음 먹고 풀게 되면 한 5번 만에 내가 정리가 되겠지만은, 자료분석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냥 두 문제씩 꾸준히 푸는 것도 방법이 될 겁니다. 한 번에 많이 푸는 것도, 한 번에 많이 푸는 거는 기출을 통해서 하시고요. 조금 어렵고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이 될 거니까 시간 재시면서, 자, 최대한 5분 안 넘어가게끔, 그쵸? 4분 안팎에서 끝날 수 있게끔 시간 좀 재시면서, 자, 두 문제씩 풀고, 자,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방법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는지, 선지 판단을 올바르게 했는지에 대해서 저하고 같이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개념 교재를 한 번 정도는 이제 빠르게 복습을 많이 좀 하셔야 됩니다. 우리가 그쵸? 사회문화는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서 실수가 있으면 안 되다 보니까 개념 교재에 대한 좀 반복적인, 좀 넓게 넓게 보시면서 일반적인 특징이라든가 이건 이렇게 생각해야 돼 라고 하는 부분들은 빠르게 정리를 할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제대로 좀 하겠습니다. 이게 제가 문제를 만드는 과정이 조금 시간이 걸렸고 풀이하는 과정에서도 남들과는 좀 다르게 좀 간결하게 풀기 위한 노력을 좀 할 겁니다. 그러니까 모의고사하고 같이 이용하시게 되면서 마지막 정리에 많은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강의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